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봄 기운이 완연한 것 같죠? 내일부터 추워진답니다. <laughs> 네, 내일부터 다시 조금 추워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봄 기운이 완연한 한 주였습니다. 여러분도 맑고 따뜻한 햇살을 많이 누리셨을 것 같아요. 그러나 또 언제 싸늘한 날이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봄은 봄이에요. 이전에 추웠던 것만큼 그렇게 싸늘하게만 느껴지지 않고 봄에 찾아오는 추위는 조금 상큼한 느낌이 정신을 좀 바짝 차리게 하는 기분 좋은 추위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꽃도 피고 생명이 움트고 있습니다. 노란 산수유는 벌써 그 모습을 드러냈고요. 나무들도 또 길가의 꽃들도 조금씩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럴 때, 이렇게 봄이 찾아올 때는 북반부에 산다는 게 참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요. 북쪽, 우리가 북반구에 살고 있잖아요. 남쪽, 저 지구의 반대편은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봄이 시작이 되는데 그들은 이제 겨울이 시작이 돼요. 반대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계절이 예수님의 절기와 좀 맞닿아 있잖아요. 성탄절은 겨울에 있고 부활절은 봄에 있고. 그래서 이 북쪽에 사는 사람들은 그것만으로도 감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계절이 주는 축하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그 사이클이 이렇게 함께 맞아 돌아가는 것은 아닌가라는 기쁨을 느낄 수 있죠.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순절. 제2의 수요일로 시작되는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사순절이 시작이 되면 교회마다 많은 프로그램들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제2 수요일 날은 이마에 이게 재로 그 십자가를 긋는 일들을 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땐 그런 일들이 없었어요. 우리 권사님들 어릴 때 교회 다니실 때 사순절 지켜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몰라요? 없었어요, 권사님. <laughs> 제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할 때도 절기를 공부하고 절기의 예배를 연구할 때도 사순절에 대한 예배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카톨릭 전통에 있었어요. 카톨릭 전통에 있어서 우리가 카니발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다 이게 그 사순절과 관련되어져 있는, 이제 40일 동안 금식하고 40일 동안 즐거운 일들을 못하니까 40일이 시작되기 전에 그 앞에 마음껏 먹고 놀자, 이게 카니발이에요. 카톨릭 전통에 있는 건데 개신교회에서는 성경에 없는 거기 때문에, 사순절은 성경에 나와 있는 절기가 아닙니다. 성경에 없는 거기 때문에 지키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카톨릭에서 하는 이마에 재를 그으면서 사람아 너는 먼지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라 라고 시작하면서 하는 사순절을 우리가 언제부터 우리도 함께 따르고 있는데요. 이 짧은 한마디가 우리의 삶을 깊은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일시적이고 죽음 앞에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 볼 수 있는 거죠. 사순절이 시작이 되면 교회마다 많은 일들을 합니다. 금식을 하기도 하고요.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기도 합니다. 몇 해 전부터는 필사를 많이 했어요. 우리도 몇 번 필사를 했죠. 필사하기 좋은 예쁜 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친구들이랑 이런 걸 준비하면서 야, 여기 사순절에만 이런 걸 꼭 해야 하나? 뭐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그러면 야, 이때가 아니면 언제 해보겠냐? 뭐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기도 해요. 사순절에 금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즘은 미디어 금식도 합니다. 워낙 인터넷 핸드폰을 많이 하니까 밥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핸드폰 하는 것을, 이 미디어 하는 것을 금식하기도 해요. 또 요즘은 탄소 금식이라고 친환경을 위해서 탄소 배출을 줄이는 일들도 교회가 함께 하기도 하는데요. 시대가 변하면서 나를 즐겁게 하는 일, 내가 누리고 살아가는 일들이 이렇게 많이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어떤 것은 하고, 예를 들어 금식을 한다든지 어떤 일들을 하고 어떤 것은 하지 않는다라는 선택을 할 때, 어떤 것은 하고 어떤 것은 하지 않아요. 이 선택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왜 안 하고 왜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 왜 안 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는 것에 따른 열매가 맺혀져야 하고 하지 않는 것에 따른 열매가 맺혀져야 합니다. 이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일들이라면 왜 그래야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해오던 일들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계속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런 계속해서 해오는 일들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왜 이건 해야 되지? 왜 이건 내가 하고 있지? 이런 의미를 찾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멈추는 겁니다. 안 해보는 거예요. 내가 늘 하던 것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면 그 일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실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늘 하던 건데 오늘부터 안 하기로 결심했어요. 오늘부터 안 하기로 결심했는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내 생활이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그러면 그 일은 어떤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 쓸모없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멈추었을 때 어떤 일들이 생겨요. 어려움이 오고 힘들어져요. 그러면 그 일은 나에게 필요한 일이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금식을 하든 어떤 일을 선택하든 그 결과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 우리는 묵상집으로 묵상을 하지도 않고 필사를 여러분에게 제안드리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이 시간을 빌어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에게 이번 사순절에는 복음서를 열심히 읽어보세요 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말씀학교 복음서에 참여하시는 분들이나 참여하지 않는 분들이나 모두 이번 사순절은 복음서를 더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읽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사순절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확인해보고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순절은요, 사순절 자체로만 보면 의미가 없어요. 사순절은 부활절과 함께 있을 때, 짝을 이루었을 때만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큰 고난이지만 부활이 없다면 그 고난은 그 당시에 겪었던 다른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일 중에 하나예요. 이런 말씀이 죄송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박해받아서 죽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은요, 편안하게 돌아가신 거예요.
사자에게 찢겨 죽고 나무 꼬챙이에 찔려 죽고, 이 제가 표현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십자가 이렇게 매달아 놓는 거는 편안한 거였어요. 더 극심한 고난과 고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은 고난 자체만으로 우리에게 의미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됨의 선언이 있기 때문에 그의 고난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고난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다면 그 당시에 있었던 많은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받는 박해 중에 하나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 고난이 무의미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사순절은요, 반드시 부활절과 짝을 이룹니다. 그래서 사순절은요, 고난을 기억하기보다 고난을 지나가는 법을 연습하는 시간이 되어야 돼요. 사순절은 절기적으로 보면 성탄절과 부활절 사이에 있습니다. 그렇죠. 성탄절 12월 달에 지나가고 이제 3월 1일부터 4월 달 사이에 있는 부활절 요 사이에 사순절이 끼어져 있어요. 이 땅에 생명으로 오신, 첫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과 죽음 후에 부활로 새롭게 태어나신 예수님 사이에 사순절의 기간이 끼어져 있습니다. 죽음과 그 이후 새 생명 사이에 있는 사순절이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순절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의미를 부여한 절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절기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 규칙이 뭐냐면 출애굽과 관련이 있다예요. 출애굽과 관련이 있다. 두 번째 규칙은 농사와 관련이 있다입니다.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살게 되면서 절기는 농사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추수의 기쁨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추수 때 왜 절기를, 추수 때 왜 출애굽을, 하나님께서 이 수확의 기쁨에 갖는 그 시간에 출애굽과 광야를 반드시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명기 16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신명기 16장 말씀은 절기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부터 8절까지는 유월절이고 9절부터 12절, 우리가 읽은 말씀은 칠칠절입니다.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3절부터 15절까지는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그리고 16절부터 17절에는 이 절기들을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실게요. 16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아멘. 저 무교절이라고 불려지는 저 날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왜 무교절이라고 하면 유월절에는 급히 서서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을 먹어야 돼요. 빨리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무교병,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을 먹는 날이라고 해서 무교절이라고도 불리우는데 유월절이 저 무교절입니다. 이 세 절기가 되면 남자들은 세 번씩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야 돼요. 거기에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거기에 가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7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택한 곳으로 와라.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 절기는 추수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으로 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자신이 할 수 있는 대로 힘대로 드리라라는 말은 추수한 것에 따라서 제물을 드려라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주신 복을 따라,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주신 복을 따라. 여러분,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모두가 똑같지 않다는 뜻이에요. 내가 받은 크기가 있고 다른 사람이 받은 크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비교하지 말고 나에게 주신 복을 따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에 많이 줄 테니까 많이 드려라 라고 되어 있지 않다란 이야기예요. 주신 복을 따라 드리는 겁니다. 유월절, 즉 무교절에는요, 겨울에 심은 보리를 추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칠절에는요, 밀을 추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봄에 추수가 끝나고 나면, 칠칠절이 끝나고 나면 가을에 거두어야 될 것을 뿌립니다. 그래서 초막절에는 올리브와 포도와 석류와 무화과 이런 이스라엘의 주요 작물들을 거두는 거예요. 칠칠절과 초막절이 주요 수확을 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칠칠절에는요, 밀과 보리의 추수를 다 끝내고 나서 가을에 거두어야 될 것들을 파종하기도 하는 거예요. 주신 복을 따라라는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 파종의 시기와 수확의 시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칠칠절에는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칠칠절에는요, 두 가지 일이 겹쳐 있는 거예요. 거두고 뿌려야 돼요. 거두고 뿌려야 초막절에 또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초막절은 모든 작물을 추수를 마무리하고 집 밖에서 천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장막절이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리고 이 기간에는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칠칠절이든 초막절이든 매번 농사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응? 올해 풍년이야. 그럼 작년에도 풍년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어떤 해는 풍년이 들 수도 있고 어떤 해는 흉년이 들 수도 있었습니다. 매 순간 기대하는 만큼 작물을 얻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실패하는 해도 있고 더 많은 수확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스라엘의 절기는 단순히 주신 것을 감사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절기 수확이 많든지 절기 수확이 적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때를 따라 얻는 그만큼 힘있게 감사하고 서로 격려하고 즐거워한 다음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는 거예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올해 풍년 들었어요. 올해 풍년 들었으니까 내년에 농사 안 짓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올해 흉년이 들었어요. 에이, 흉년이야. 나 이제 앞으로 농사 안 지을 거야. 농사 안 짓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흉년이 되었든 풍년이 되었든 다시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어느 순간이든 그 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이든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순절은 믿음의 성장을 위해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좋은 시간입니다. 앞선 유월절의 추수보다 뒤에 이어질 초막절의 추수보다 칠칠절의 추수가 의미하는 것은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앞에 것에 연연하지 말고 뒤에 수확을 위해서 다시 뿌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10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칠칠절이요. 오순절이라고도 불리는 칠칠절입니다. 왜 칠칠절이 오순절일까요? 77이? 77이? 아, 모르시나 봐. 49. 49일이 지나고 50번째 되는 날이 오순. 5가 10번 있는 오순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칠칠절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다하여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유월절 제물은요, 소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번제물로 드려라 라고 정해져 있어요. 무교병을 먹어라 라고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칠칠절에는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보리와 밀 수확이 마무리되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죠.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왜 해야 하는지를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어요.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마찬가지로 칠칠절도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 열심히 기억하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에 모든 농사의 추수가 끝났을 때는 일주일 동안 집 밖에 천막을 쳐놓고 이렇게 볏짚으로, 밀 이런 걸로 이렇게 볏짚으로요, 하늘이 보이게끔 집을 지어야 돼요. 반드시 규정이 있습니다. 하늘이 보이게끔 초막을 짓고 거기에서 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아빠, 우리 여기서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옛날 옛날에 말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생활할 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시간입니다. 광야를 기억하라는 것은요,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억하라는 뜻이고, 농사를 지으면서 광야를 생각하라는 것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를 부르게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 많은 것을 얻더라도 언제든지 광야로 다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인데요. 왜 우리가 이런 절기를 지켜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기쁨의 절기를 명령하시는데 얼마를 거두었는지에 따라서 기뻐하라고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주신 대로, 주신 대로 거두고 그에 따라 힘써드리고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준비하는데 기쁨으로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기뻐해야 하는가? 그것이 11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노비와 종, 뭐 가릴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는데 기쁨을 나눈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내 마음대로 내가 좋을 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라고 할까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지 않으면요, 자기 마음대로 하거든요. 우리 속성이 그래요. 본성이 그래요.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저도 이런 말을 가끔 들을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렇죠. 사랑하시죠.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좋아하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십니까? 안 바라십니까? 잘 되기를 바라죠. 그러면 우리가 마음껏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떼끼. 떼끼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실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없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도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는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서 못 하잖아요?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도 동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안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다 있는 이야기들이잖아요. 사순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마치 농부가 추수할 것을 기대하며 씨를 뿌리고 가꾸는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기쁨을 바라보며 영적인 씨앗을 심고 가꾸는 기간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사순절은 칠칠절처럼, 오늘 제가 77 오순절 본문을 읽었는데요. 이 사순절은 이날처럼 끼어 있어요. 칠칠절이 추수와 파종 사이에 끼어 있는 것처럼 사순절은 죽음과 부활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이 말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가 더 이상 슬퍼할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할 일이 아니라 기뻐해야 할 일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고 계십니까? 아멘이세요? 죄의 종의 자리에 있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시고 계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보혈과 그의 다시 살아나심과 부활 승천하셔서 아버지 옆에서 우리가 올 자리를 마련하고 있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고난은 더 이상 슬픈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슬픈 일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내가 살아났으니, 그것 때문에 내가 새 생명을 얻었으니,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선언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즐겁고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늘 예수님의 죽음을, 예수님의 고난을 슬퍼하고만 있을까요? 부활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이 소망을 다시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저는 고난을 아파하고 슬퍼하기보다, 죽음을 외면하고 슬퍼하기보다 감사하고 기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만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깊게 묵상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고난의 길을 기꺼이, 안 가셔도 되는 길을 기꺼이 가신, 감당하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만날 수 있는 고난 앞에 담대하자는 거예요. 그것을 훈련하고 그것을 연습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사순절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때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내가 계획한 일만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좋은 일이 나쁜 일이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 나쁜 일이 좋은 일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순간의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5년 사순절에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더 깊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복 주신 대로 힘을 다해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비롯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것을 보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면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시간이 이 사순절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잘 됐든 안 됐든 지나간 일의 열매를 거두고 다시 뿌리기 위해 밭을 갈아가는 것처럼 이 사순절의 시간이 우리 영혼의 밭을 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 지은 농사를 정리해야 그 땅에 다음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그냥 내버려 두고서는요, 어떠한 작물도 새로 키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자녀로 살아가는 삶을 정리하고 새롭게 여는 시간이 이 사순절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나는 무엇을 통해 나의 삶을 구별하는 증거로 삼을 것인가? 내가 즐겨하는 것을 하나씩 줄이면서 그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으로 삼아보는 것은 어떨까? 올 사순절을 통해 여러분의 신앙이 한층 더 성장하기를 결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주신 삶을 감사하고 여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기억하고 감사하고 다시 시작하라는 말씀으로 여러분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77절의 의미와 사순절의 시간들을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과 내가 감사해야 하는 것, 그리고 이 시간 내가 모든 것을 거두어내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은 또 무엇일까요? 이 시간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